안녕하세요. 저는 서윤이에요. 오늘 저는 인형 소개 할 거예요. 그럼 다
같이 가볼까요?
갈, 이, 걸까요? Let's go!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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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아이고, 괜찮으세요?
자, 얘는 나불베비, 나불베비를 맨날 자꾸 록이에요. 그다음 이분이, 이분이 청키 타입. 저 귀여워요. 어. 그다음 파이리, 파이리를 풀꽃 다 떼죠. 저거 애기가 엄청 있는데 그다음 헬로키티 들어있어요. 그다음 조아피도 있어요. 조아피가 진짜래요. 헬로키티를 다람쥐를 좋아해서 다 좋아해요.
하나, 하나, 천천히.
얘는 먹파치예요. 먹파치를 엄청 귀여워요. 그다음 저기 타입이에요. 음, 얘는 윤이에요. 윤이는 엄청 레인보우를 좋아해서 레인보우 옷을 입고 왔죠. 그 다음 얘는 무지개 타입입니다. 얘는 테디베어, 자동차를 좋아해요. 그 다음 얘도 테디베어예요. 테디베어를 엄청 먹을 거 엄청 좋아하죠. 안녕하세요. 저는 라바예요. 예. 저는 라바예요. 저는
얘의 친구인데 저거 으 나를 여보요.
안녕. 나는 라바라고 해. 이 바보야.
이 바보야.
야!
<laughs> 안녕, 부부부.
이 녀석.
안녕, 뿌뿌뿌.
이 엄마다.
팡.
어.
내가 진짜야.
뭐 가져갈게. 저는 귀여운 근데
저는 오리예요. 네, 아, 제가 할 거예요.
내가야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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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엄청 귀여운 토끼예요.
제가 할 거라고요. 아! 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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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라.
안녕. 아야.
어, 안녕.
응, 안녕.
안녕하세요. 저는 실패게 앙 먹는 고래 밥이에요.
어.
내가야. 암냠. 요거로 저와 대꼬리가 돼 있어서 얼마든지 먹을 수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곰돌이에요.
그 다음 뻑뻑뻑 나가.
아야! 살려줘.
그래서 저도 엄청 귀여워졌어요. 봐봐.
안녕. 짜잔.
그럼 안녕. 그럼 안녕.
저는 뿌리 좋아해요. 저 납작 예쁘죠? 안녕.
그럼 안녕.
그럼 안녕.
아, 맞다.
아 맞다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